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밀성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성키우기라는 일요일날은 성키우기죠. 나 그동안 또 많이 키워왔어요. 그때 아마 육, 육백구십오 웨이브 육백십오까지 했나요? 제가 팔백사십칠까지 했습니다. 그럼 오늘 간단하게 팔백육십까지만 갈까요? 자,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소리를 껐습니다. 소리 들리면 뭔가 안 될 것 같아서 이거 오늘 한번 식민지 좀 넓혀볼게요. 오늘 그러면 가볍게 이파 예? 잠깐만요. 예? 잠깐만, 그러면 식민지 가고 끝냅시다. 이천! 이천 쉽겠지? 깨겠지? 이천? 제가 또 많이 성장했거든요. 아, 이천 깬다, 이천 깬다. 아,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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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려버려, 얼려버려. 회복, 회복, 회복. 지금 보시다시피 네크로맨서라는 새로운 영웅이 생겼을 겁니다. 다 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잠깐만, 그럼 이거 한번 깨보죠. 구백은 깨겠지. 설마. 어, 설마. 이건 너무했어. 구백 못 깨면 좀 너무했어. 구백 못 깨면 진짜 안 되지. 설, 잠깐만, 설마. 잠깐만, 우선은 조금만 더 달면 회복할게요. 한 육백 정도 되면은 회복하겠습니다. 네, 네크로맨서까지. 짠! 빨리 나와주세요. 오케이. 자, 다음 천 도전은 네, 못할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여기 있는 것 중에서 팔백 도, 팔백. 오늘 영상 굉장히 짧을, 아, 잘못했다! 아, 잠깐만, 이러면 안 되는데. 우선은 깨긴 깰 것 같은데요. 뭔가 좀 깨는 냄새가 심하게 나는데, 이게 또 세배속이라는 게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자, 오케이.
자, 그러면 크리스탈 확률? 이거 뭔가요? 어? 야, 이걸 줘? 오, 괜찮네. 일 퍼센트는 좀 안 괜찮네. 그리고 어, 레드 드래곤은 못 잡고요. 블랙 드래곤 저번에 살짝 좀 했잖아요. 이번에 순삭이고 우리 블랙 드래곤까지, 아니다, 레드 드래곤까지 잡아볼까요? 레드 드래곤 그때 못 깨, 아까 못 깼었는데 이번엔 업그레이드 버전이라서 깰 수도 있어요. 아, 깼으면 좋겠다. 아, 잠깐만요. 예. 예. 우선은 지금 딱 느낌이 왔어요. 못 깰 것 같아요. 왜죠? 아, 참나. 어이가 없네. 안 돼! 아이고, 못 깼다. 어휴, 뭐 여기까지 할게요. 저 지금 다음 영상 빨리 찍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종료해야 돼요. 천 도전? 얘네들도 공격을 하기 때문에 정말 무서운 놈들이에요. 그리고 이제 나무 키우기 하나를 뚫어라? 제가 커뮤니, 제가 또 이제 댓글로 남겨줬어요. 땅 파기는 금요일에 이제 할 예정이고요. 성 키우기는 오늘까지만 일요일에 하고 다음부터는 토요일에 할 예정이에요. 왜냐하면 이게 주말에 계속 하니까 이 로블록스도 올려야 되고 뭐 할 게 되게 많아요. 양코도 올려야 되고 다른 여러 가지 게임 많이 올려야 돼가지고 아마 이번 주까지만 성키우기는, 아! 진짜 조금 남았는데. 잠깐만, 그러면 아마 양코는 계속 할 건데 아마 진짜 아마 자주는 안 올라올 거예요. 그리고 일 일 일 영상은 이제 제가 말했다시피 추석은 안 할 겁니다. 추석 연휴도 저도 보내야죠. 이것들이 아까 진짜 조금 남은 거 보셨어요? 왜 또 마나가 부족해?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조금만 더 강해지면 돼요. 이 정도면. 자, 그러면 뭐 오늘 여기까지 하죠. 감사합니다.